중년을 거치고 인생 2막이 시작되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인 소렌 키르케고르는 삶을 이해하려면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하지만 노년에선 과거로 돌아가서 살펴봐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추억을 쌓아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쌓인 추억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돌아볼 추억이 많다는 뜻과도 같습니다. 지난날의 추억을 돌아보면 행복했던 추억들보다 아쉬운 후회들이 더 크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나 자신을 살펴는 보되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너무 곱씹지 마시기 바랍니다. 후회를 곱씹어봤자 그 시절은 다시 돌아오지도 바꾸지도 못하죠. 앞으로 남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뜻깊게 의미 있게 살아갈 것인지를 더 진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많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남은 몇십 년의 인생을 잘 준비해 놓지 않으면 그것이야말로 후회로 남을 것입니다. 준비라는 것은 경제적인 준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경제적인 준비도 중요합니다만 온전히 내가 감당해야 할 시간에 대한 준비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또 누구나 겪는 고통에 대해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남아도는 시간의 고통. 직장에서 은퇴 후 또는 자식들을 모두 출가시키고 일과 사회적 활동이 줄면서 남아도는 시간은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할 일이 없다는 것을 넘어서 삶의 목적과 가치를 잃어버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우리들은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하여 만족감을 느끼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뿌듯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러한 활동이 적어질 때 공허함과 소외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더욱이 현재의 사회에서는 자신의 가치가 생산성으로 많이 평가되기에 퇴직 이후의 비생산적 시간은 자존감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죠. 특히나 남자분들께서 은퇴를 하시고 남아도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러나 이 시간을 온전히 내 시간으로 즐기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으로 행복한 노후의 삶을 위해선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과 같은 행동으로 자신에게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또한 이 시간을 가족과 보내는 기회로 삼아 다소 어색했던 부부 사이와 자녀들과의 관계 개선에도 좋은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새로운 취미 활동으로 인해 자신의 성장과 가족 간의 관계 개선에 투자함으로써 고통을 기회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외로움. 첫 번째 주제였던 남아도는 시간의 고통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늘어난 평균 수명이 우리의 긴 노후를 더욱 외로이 만듭니다. 우리는 혼자가 되는 것에 익숙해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젊을 땐 친구와 술 한잔 기울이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친구가 전부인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생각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을 향해 가면서 많은 이들이 친구나 가족과의 사별, 은퇴 후의 사회적인 위치에서 느껴지는 고립감 등으로 외로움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사실 외로움은 연령과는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가 쌓이고 이를 바탕으로 우리 내면의 강함을 키우면서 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로움을 안 느끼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겪는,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죠. 하지만 외로움은 우리 곁을 잠시 머무르다 가는 순간의 감정일 뿐이며 새로운 관계를 맺고 소통하고 또 다른 일에 몰두하다 보면 금방 해소될 수 있습니다. 노후는 고독함과 외로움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 그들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비로소 건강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늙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긍정적인 생각은 건강을 부른다. 법률 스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겪게 되는 외로움의 고통일지라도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면 또 다른 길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노후와 함께 오는 변화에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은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 가난의 고통. 노후 자금을 준비하지 못한 채 노후를 맞게 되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아등바등 벌어 가족들 먹여 살리고 또는 남편의 월급을 알뜰살뜰하게 아껴 써서 가정을 이끌어왔는데 정작 자신의 노후 자금은 준비도 못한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50대부터는 벌어들이는 소득이 점점 줄어들면서 60대부터는 소득보다 소비가 많아져 매일 적자가 누적된다고 합니다. 열심히 살아온 우리 세대들이 가난해지는 이유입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선 사실 은퇴 전부터 소득 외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하죠. 하지만 절반 이상이 이것을 못했기에 노후를 적자 인생, 가난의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불안한 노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미리 계획을 세우고 안정적인 재정을 위해 목표를 세우세요. 생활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절약하는 습관을 기르고 무엇보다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아무리 노후 자금을 모으고 철저한 계획을 세웠더라도 몸이 망가지게 되면 큰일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노후의 긴 시간 동안 체력 관리를 잘하는 것이 가난의 고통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인생이란 각자의 경험과 가치관에 따라 다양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정답이고 무엇이 정답이라 정해 내릴 순 없지만 큰 틀 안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노후의 고통은 똑같습니다. 그 고통을 외면하기 힘든 분이 계시는 반면 고통을 고통이라 생각하지 않고 온전히 기회로 전환시켜 또 다른 삶의 시작으로 만드신 분도 분명 있습니다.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실천하는지는 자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각자의 노후를 고통이 아닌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하시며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